네, 좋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오늘 또, 어, 요렇게, 음, 만나뵙게 됐는데, 일단은 뭐 미국 시장 지금 나스닥 보면 어우, 기세가 아, 상당히 강해요. 그죠? 음, 이게 일봉인데, 예, 우상향으로 계속 가고 있죠. 그죠? 계속 가고 있습니다. 야, 이, 어, 요선 분홍색 선이죠. 분홍색 선이 이십 선인데 이 이십 선을 따라서 계속적으로 우상향으로 쭉 가고 있어요. 어, 그러면 오늘도 상승하나? 요즘 기세가 너무 좋아가지고, 어, 이, 이게, 이게, 이렇게 가잖아, 그지? 요렇게 가고 있어. 그리고, 어, 상단선은 요렇게 가고 있죠. 그죠? 요렇게. 그리고 하단선도 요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죠? 추세대를 아주 잘 그려놓고 가고 있어. 그래서, 음, 하단선, 상단선을, 어, 요렇게 잘 찍어 놓고 가고 있습니다. 근데 하단선 찍고 지금, 어, 올라오는 구간이니까 상승으로 갈 가능성이 높나? 아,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추세는 살아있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야, 일봉 참 이쁘다, 그지? 어, 우리나라 시장도 좀 이렇게 좀 움직였으면 좋겠는데, 어, 우리나라 시장은 참 안 가. 어, 이런 거 보면 역시 답은, 어, 미국이다. 글로벌에서 가장 큰 시장이 어디야, 그지? 어, 미국이잖아. 어, 미국이니까, 어, 그런 거 보면 아무래도, 어, 우리나라 시장보다는 미국 시장에서 노는 게 훨씬 낫다. 아, 이 차대웅 부장의, 에, 큰 그릇을 담기에 한국 시장은 좁다. <laughs> 선물도 예전에야 우리나라가, 아, 거래량이 글로벌 일 위였지만 지금 선물도 다 빠졌잖아, 거래량이. 그죠? 그러다 보니까는, 어, 나스닥을 많이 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나스닥의, 어, 유동성이 풍부하고 이 흐름이 좋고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선물을 할 때도, 어, 국내 선물보다는 국장보다는, 어, 미국 나스닥 하는 게 낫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 나스닥이 인기가 많은 거예요. 똑같은 가격에, 어, 똑같은 크기에, 어, 똑같은 제품을 사면, 이런 말 하면 좀, 어, 매국노 같지만 중국산 살래요? 국, 국내산 살래요? 미국산 살래요? 미제가 좋지 않아? <laughs> 어, 아, 옛날 사람인가 나도 미제, 어, 일제 미제는 알아주잖아, 그죠? 그래서 저도, 어, 미제를 한다. <laughs> 자, 이제 장 시작했습니다. 아, 얘기하다 장 시작했어. 자, 여봐. 아, 장 초반에는 굉장히 많이 흔들거든. 많이 흔들어. 그러니까 이 흔드는 부분을 기다려야 됩니다. 삼 분을 기다려야 돼. 자, 요번 봉에서 이제, 어, 육십 선 올라타고 다음 봉에도 육십 선을 유지한다면, 육십 선 위로 유지한다면 buy를 찍는 게 맞지, 그지? 야, 벌어지지 마. 너무 벌어지면 나 못 찍으라고. 야, 야, 뭐, 야, 여기서, 여기서 멈춰! 야, 삼십 초만 기다려줄래? 그렇지. 내려오자. 봐. 기다려야 된다니까. 자, 이제 여기서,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애매하면 좀 더 보는 거야. 뭐 급할 거 없잖아, 그지? 아, 야, 씨, 야, 셀 찍었어야 돼. 이거 벌어지잖아, 그지? 이런.
야, 이러면 늦었는데. 야씨, 이렇게 벌어지면 내가 뭐 찍으라고? 초유의 사태. 내가 아, 육십 선 매매를 포기하고 삼십 분 봉을 보면서 하단을 예, 예견하면서 꺾, 꺾는 매매 한번 해볼까? 지금 육십 선에 내가 보는 하방이 다 나왔기 때문에 어, 여기서는 지금 육십 선하고도 벌어졌고, 그지? 이런 이제 반등의 기조가 높거든. Buy 가자, buy. 꺾자! 한번 꺾어보자. Buy! Buy 한번 가자. 나 buy 한번 찍었어요. 야씨, 몰라. 오늘 거의 한 일 년 만에 꺾어봤다, 그지? 내가 일 년 전에도 한번 어, 꺾는 매매로 어, 손실 보고 나서 내가 다시는 안 꺾는다고 했는데, 오늘은 저 삼십 분 봉이 너무 이뻐. 삼십 분 봉이 너무 이뻐가지고 오늘은 어, 거의 일 년 만에 육십 선 매매를 안 했네, 그지? 내가 오늘 꺾는, 꺾는 매매로 어, 못 먹으면 아, 내 인생에 다시는 꺾는 매매는 없다, 진짜.
A few moments later.
나, 내가 볼 때 나는 여기서 삼십 분 봉을 믿고 다음 삼십 분 봉까지 볼 겁니다. 자, 난 추가할 거예요. 어, 일 계약 추가. 몰라! 아이, 몰라. 아, 몰라. 아이씨. 아니, 평소에 삼십 분 보고 매매도 안 하면서, 씨. 단타 치는 사람이 왜 삼십 분 봉을 본 거야, 왜? 두 계약 들어갔으면 목표 수익률은 사백 불! 나 사백 불 나오면 팔 거야, 그냥. 어, 지금 일 분 남았거든? 다음 삼십 분 봉에 반등 안 나오면 이제 끝이야. 없어. 돌려나간다. 돌려나간다. 자, 다음 삼십 분 봉은 양봉이다. 양봉도 큰 양봉이다. 그렇게 믿고 싶어. 해줘. 부탁이야. 일 분 봉에 이 하단선도 좀 찍었단 말이야. 하단선도 돌려나가는 자리인데. 자, 모든 우주의 기운이 돌려나간다는 신호를 주고 있다. 돌려나가자. 부탁이다. 나스닥아, 나의 새해 소망이 있다면 네가 돌려나가는 거야. 야이씨. 얼씨구. 야! 야, 그러지 마! 야! 이, 야, 야, 이게 왜, 야, 이게, 이게 왜 양봉이 안 나지? 야, 이 양봉 자리, 양봉 자리 아니었어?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양봉 자리다! 밑꼬리 다 달았지? 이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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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고! 야, 이씨, 좀 가줘! 아, 진짜. 이제, 이제 돌려나간다. 아, 내가 봤을 때 이제 돌려나가. 이제 일 분 봉에도 하단선 이제 찍고 내려오다 하단선 올라왔지, 지금 다시? 여기서 이제 여기만 버텨주면 돌려나간다니까? 야, 씨, 일 분 봉 보고 매매했으면 그냥 안 꺾고 가, 야, 이씨. 내, 내가 이제 다시는 진짜 내가 꺾는 매매 안 한다. 와, 이씨. 이 꺾어가지고 한 번을 못 먹네, 그지?
얘 육십선 매매 꺾으면 안 된다니까, 그지? 이탈하면 그냥 스위칭할 생각으로 매도를 찍었어야 된다니까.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마이너스 오백 불까지 왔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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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양봉 커진다, 양봉 커진다. 자, 마이너스 사백 불. 자, 마이너스 사백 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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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마. 야, 내려가는 건 저렇게 쉬운데 올라가는 게 이렇게 힘드냐, 오늘. 자, 중선 간다, 중선 간다, 간다. 자, 중선 위로 간다. 그렇지, 간다. 야, 야, 요번에 이, 이 양봉으로, 야, 육십 선 돌파하겠는데? 일분봉상? 야, 완전 추세 전환이야. 가자! 가자! 그렇지, 그렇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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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전환 직전이야. 야, 야, 야. <laughs> 야, 이 썩을 놈들 진짜. 야, 쏜다, 쏜다, 쏜다. 그렇지. 플러스 전환. 다시 한 번. 자, 백 불. 자, 사백 불 나오면 팔 거야. 자, 이백 불. 야, 야, 요번 양, 야, 요번 양봉 나오면 무조건이다. 이번 양봉 나오면 무조건 사백 불 찍는다. 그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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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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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백 불, 사백 불 가자, 사백 불. 야, 이거 몰라. 야, 에이라, 몰라. 야, 사백십 불 보고 파는데 삼, 두 개라서 팔다가 삼백칠십삼 불이야. 야, 이씨. 그래도 먹었다, 그지? 야, 이씨. 야, 오늘 힘들었다, 그지? 내가 어, 얼마 먹었어? 삼백칠십삼 불 먹었지? 오십만 원에 칩시다. 사십구만 칠천 원인데, 제 소수점 있잖아. 점사 있잖아, 그지? 야, 기다려봐. 점사. 아, 야, 씨. 그래도 오십만 원 안 되네. 이런, 씨. 아, 그냥 사십구만 원 먹은 걸로 갑시다. 아. 자, 오늘 정말 힘들었다, 그지? 사십 분 걸렸다, 그지? 야. 이씨, 야, 씨, 내가 팔고, 꼭 팔고 나면 더 간다, 이 썩을 놈들. 자, 여러분들, 해선물 어렵지 않아요. 지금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기준점을 잡고 나만의 매매를 만들면 정말 수익 내기가 쉽습니다. 여러분들이 원칙을 세우고 나만의 매매를 만들어 봐요. 그러면 반드시 수익 날 겁니다. 아시겠죠? 차대웅 부장 봐봐. 그냥 차트만 보고 매매하자. 나의 기준점은 차트야. 나의 기준점은 일 분 봉상 육십 선이고, 그렇게 매매하니까 수익 나잖아. 그죠? 여러분들 꼭 해외 선물로 큰 돈 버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차대웅 부장은 수익 났다. 과정은 좀, 어, 더러웠을지언정 수익 났잖아. 된 거지. 자, 제가, 아, 또 다음 주에는 더 간결하고 더 쉽고 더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알찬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